예, 지오무역입니다. 오늘은 남양주에 있는 업체 기계 설치 현장입니다. 이 업체는 사무용 가구를 위주로 만드는 업체이고 CO2 용접을 위주로 하는 업체입니다. 저희 기존 고객님 소개로 저희 용접기를 설치하였습니다. 품질과 생산성을 높이려고 비싼 용접기를 설치하였습니다. 처음 화면에서 보다시피 용접 강도에 대해서 의심을 하는데 처음 레이저 용접기 접하시는 분들은 거의 다 의심합니다. 하지만 레이저 용접기는 침투성이 강하므로 알곤이나 CO2 용접에 비해서는 강도가 더 좋습니다. 용접 부위가 터질 일은 거의 없습니다. 지금 간이 지그 만들고 있는 필리핀 친구도 레이저 용접기를 처음 접합니다. 처음 만든 간이 지그를 CO2 용접식으로 잘못 만들어서 레이저 용접기에 맞게끔 바로 다시 만들었습니다. 제가 100% 확신하는 것은 이 필리핀 친구한테 며칠만 적응할 시간만 주신다면 생산성을 3배에서 5배는 충분히 올립니다. 여기 사장님 말씀으로는 품질과 생산성만 올라가면 점차적으로 레이저 용접기로 교체하시겠다고 합니다. 300~400만대 저가 레이저 용접기가 흔한 이 시국에 저희 비싼 기계를 선택하시는 것만 보시면 사장님 원하시는 대로 될 겁니다. 사장님은 좋은 기계를 구매하시고 직원은 사장님 뜻만 따르신다면 안 될 일이 뭐가 있겠습니까? 사실 저희도 기계 설치를 많이 다니는 편입니다. 현장 직원들이 사장님 뜻대로만 따라주신다면 대부분 업체가 다 재구매를 합니다. 이런 불경기에도 저희 지오무역을 선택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최고의 품질을 자랑하는 지오무역이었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